디바로 어느 정도 뭘 케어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설마 다음 판까지 패색이 짙으면 안 되는데. 다시 승리의 여신을 찾아봅시다, 여러분들.
저런 게 악마의 유혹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또 내가 부르면 또 악마의 유혹이야.
아, 지금 빠대 중이요.
마대 중이야. 아, 그거를 그거를 빠데로 도망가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멘탈 잡아. 골드도 골드 나름이야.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아, 전투개구리?
오케이, 팀보 여섯 명이네. 이겼네. 팀보 여섯 명 오면 이기더라고.
전투개구리 저거. 저것도 멘탈 안 좋다 저거. 야, 팀보 여섯 명이면 승률 백 퍼센트래. <laughs>
인정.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야, 적당 위에서 이득보다 내려가자. 화물 한 이쯤 오면 내려가야 돼.
야, 겁나 쿨한 것처럼 그런다.
이거 오기 전에 따먹을 수 있으면 따먹고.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
모여서 싸우자. 나도 호, 나 호그만 따라다닐 거야. 호그 아니면 디바.
오, 사, 삼, 이, 일.
뭐야, 우리 심해 궁 나올 때까지 버티자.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뭐야 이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들어야?
와, 이씨.
히 방금.
심해 먼저 죽었어 지금.
솔저 조심, 솔저 조심.
야, 내려와야 돼. 내려가야 돼.
아, 일단은 썩은 말대가 문제. 형, 조심만 좀 봐봐.
야, 뒤에 겐지. 디바 뒤에 겐지. 야, 좆됐잖아 이거. 고속도로인데?
와, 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가 넘어서 이거는 신나게 털린다.
야, 나 죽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laughs>
너무하네.
쉴드 깔아, 쉴드. 이 층 잡아, 이 층.
아,
우리 리스폰 꼬였어. 뒤로 쭉 빠져봐. 뒤로 쭉 빠져. 뒤로 쭉 빠져봐. 우리 오려고 한참 걸려.
저기 다이아 패작인가?
다시 한번 해보자고.
겐지 있으면 윈스턴도 좋은 그림인데.
여기 보자. 어디가 좋을까? 생체 시장을 공략해. 아, 여기다 하면, 아, 여기다 하지 말고. 아, 아,
수류탄 빠졌어, 아나.
이게 여섯 명이 다 있을 때 디바가 진짜 할 게 많은 거지.
나이스. 내려가자, 내려가 싸우자. 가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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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오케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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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트레. 겐지 필, 겐지 컷.
근데 근데
치료가 필요해.
디바 케어줘.
전방 보호막으로 공략 전환.
오케이, 좋아. 이 층 먹어, 이 층. 이 층 먹자, 또.
트랙 컷.
또 이 층에서 이득 보자.
이퍼드 파렌크리.
이번에 뽕 솔저 갈게요. 비트는 상황 보고 써주세요.
모르게 갈게.
방어 매트릭스 전환.
자리야, 자, 자리야 방벽 빠지고.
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 거는 내가 알 수 있을까?
자리야 방벽 빠졌어. 비트 끝나면 뽕 솔저 갈게요. 비트 끝나면.
루시오 컷. 존나.
아나 봐, 아나.
해. 아, 이런 식으로 망했어.
나이스, 좋아요, 지금.
전방 방벽으로 공략 전환.
궁 눌러봐요. 궁 모아, 이제.
자폭 스쿼드 준비 완료.
열심히 한다 애들. 야, 세기말에 원래 이런 분위기 아닌데.
오케이, 궁 빨리 모아봐요. 이번에 이걸로 막아야겠다. 오케이, 루시우 먹자, 이거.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개꿀이다. 오케이, 나이스. 시간 벌었어요.
오, 시간 멀었어.
싸워, 또 싸워줘, 싸워줘. 루시우 없어, 얘네.
어, 그래?
아, 쉴드 부서졌다. 쉴드 부서졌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위로 한번 올라올 건데 내가 안 볼게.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트레 트레 뒤다 트레 뒤다 트레 뒤다 트레 뒤 뒤 뒤 뒤 뒤 위 큰일 나다. 아,
뚫어보시지.
오케이, 좋아요, 지금. 상대, 상대 없어.
뒤 뒤.
아, 어글 끌려가지고 안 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트레 잘 못 쏴.
안녕하세요.
트레 그냥 파리야, 파리. 잘 못 쏴.
우리 덕후님 어서 오세요.
아, 실수.
저도 같이네요.
트레가
원래 플레 언저리 보면 열심히 함.
살짝 빠질게요. 이것 좀 비벼, 이것 좀 비빌 준비해. 산 사람 빠져봐. 이것 좀 비벼야 돼.
살 사람 살아야 된다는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오케이, 비빌
아, 헬기
플레 언저리는 되게 열심히 하면 안 그래.
준비. 들어왔어요?
여기 지금 얼마나 그거 하는데 열심히 안 해.
안 되겠다. 뒤로 빠져요.
이다.
비빌 수 있으면 비벼보고. 호우궁. 호우궁 없어요?
자폭 스쿼드 준비 완료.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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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컷, 트레 컷.
보시지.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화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우리 비빌 나 고생했다. 보호막 깔게 깔게.
오케이, 뽕개구리.
보호막 황금.
겐, 겐지 반피.
야, 근데 보호막 까는 거 시간 걸려, 얘들아.
윈스턴 반피. 아이고, 까비.
아, 재운 걸 깨웠어. 이런 걸 왜 자꾸 깨우니? 때리고 있는 걸 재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착각인가?
보호막 깔았어, 보호막 깔았어.
화물 비벼, 화물 비벼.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이겼, 이겼다, 니가 장담하자.
아이고, 펄스. 펄스 빠졌어요? 펄스 빠졌어. 트레. 트레 화물 앞. 트레 화물 앞쪽.
아, 한탄으로 끝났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아, 여기서 안 되나 이게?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루시우 비비고 있는데?
비벼져요?
야, 심해 이제 내려야 될 때지 않을까?
어, 어, 그래, 그래.
오케이, 호그 나이스.
야, 이거 막으면 우리, 씨, 이겨.
시메트라, 시메트라 지금.
오케이, 막았어.
보호막 아니냐? 이게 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겐지, 겐지 뒤, 겐지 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비트 까비요. 비트 좋았어요.
야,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겐지 반피.
어, 밀어내기 궁으로 쓴 건데.
아이고, 빼라.
밀렸어요? 밀린 거야? 안 밀린 거야, 이거 뭐야?
안 밀려, 안 밀렸어, 안 밀렸어. 이거 안 밀렸어, 이거 안 밀렸어.
아, 이렇게 열심히만 게임 해줘도 할만하다고.
이거 밀렸 진짜 근데 이, 이거 안 밀렸다.
이렇게 열심히 해주면 얼마나 게임이
아니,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할만한데.
마지막, 마지막.
아, 이겼다.
이 층. 저 솔저랑 뽕솔저 쓰러 갈게요. 아, 없네. 이 층 갈게요, 이 층. 살짝 나가봐요. 앞으로. 상대 달라들게.
남은 시간
윈스턴부터 녹여, 윈스턴.
윈스턴부터 녹이래, 윈스턴부터 녹이래.
하루히에서 비밀스.
겐지 필, 겐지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 그 와중에 날 재웠어.
아이고, 탱커다, 이거.
아, 이거 화면에 떨어졌네, 이거.
빠져요, 빠져. 뒤로 빠져. 어차피 앞에 싸워봐야 의미 없어요. 아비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할 수 있으면 빠져봐요.
아, 저만큼이 모자라. 심해 내릴 때 된 것 같은데.
이 층 잡아야 돼, 이 층.
헐, 내가 죽었어. 나 피 없어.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아, 쉴드 부사인다. 아, 시에 뺄게, 이제.
그래, 자요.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윈스턴 자.
심해가 픽을 빨리 바꿨어야 돼. 아, 그 와중에 그걸 또.
없어, 없어.
아, 좆됐는데 이거 끝까지 밀리겠는데? 뭐야, 어, 디바 있어. 디바 비비고 있어요? 가봐. 우리 비트도 있어. 나이스, 나이스 비트. 포커싱, 포커싱.
이게 왜 이렇게
케어스도 하나씩.
원숭이까지 왔어. 아, 이게 조금이 모자라. 여기 어디서 딜루스가 있는 걸까? 아우, 씨.
루시오 하나, 루시오 하나 위에.
여기까지 밀렸어. 아, 실력이 비슷비슷하면은 하면서도 재밌거든요. 아,
오케이, 밀어보자, 여기까지.
종료.
많이 밀리긴 했네.
하, 좀 많이 밀렸다 근데.
점수
심해가 빨리 바꿨어야 돼. 안 됐으면.
공수 변경.
여기선 정크랫이요.
<laughs> 여기선 정크랫이라니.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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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약간 죽기 살기로 이렇게 같이 해줄 수 있는 거면 디바로 뭐 좀 맞춰줄 수 있거든. 음? 근데 여기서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필인데?
하... 이번에 어 복고형 복고 디바? 그거 좋긴 한 것 같더라고. 복고 디바를 나도 뭐랄까 샤오미 쉽게 질러놓고 먼저 쓸까 싶긴 한데 복고 디바 하니까 좀 애매해져가지고
홀버정. 마지막은 정크랫이 괜찮아요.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좀 불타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데 불타오르질 못하네. 아, 그냥 밀면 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겨봅시다.
네네, 아빠.
저 트레가 아, 제가 애매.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난 복고 디바 얻었지만 디바를 안 한다고요.
아, 아나 유저인데?
삼.
야, 이십일 분 한 트레 심해.
공격을 시작합니다.
예 물결표 사인 표지가 그녀체 연속 물결표 사인.
야, 이십일 분 한 시메트라네.
예 물결표 사인 표지말 드노레이 물결표 사인.
아니요.
아나 자요 왼쪽 위에. 아나 재웠어. 상대 힐러. 아나 왼쪽 위에 자.
아, 왼쪽 솔저, 씨.
그래서 불안해요.
탈주 덕분에 삼 연패네요.
소형
세기말 기원에. <laughs> 아.
삼천팔백육십 점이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삼천이백칠십.
심해 컷, 심해 컷.
아, 심한데요.
정면 호그 갈고리 빠. 호그 호그 일 배 호그 일 배.
그러기 말이야
루시오 컷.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하네요.
자리야 빨개. 자리야 잡아야 돼. 자리야 빨개. 자리야 포커스.
아, 씨발.
오케이 호그 컷.
미안.
여기 심해 여기 심해. 나 있는데 심해. 나 있는데 심해. 방 안에 심해. 심해 개피 심해 컷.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저도 기억같이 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어우, 좋아요. 목소리도 좋은데?
루시우 루시우 화물 뒤 루시우. 오케이 우리가 상대보다 빨라요 또. 호그 궁 막는 중. 아직 없어요 힐러. 개피 개피 솔저 개피 일 배.
상대방 돌진쟁이인데 중텔에서 라인 눈치 없이 끝까지 타는 사람도 올만해 보네요.
아, 나 좀 잡지 마. 바빠.
다이아 클래스의 박수를 짱.
목표 목표.
아, 힐이 이렇게 안 들어오냐.
빠지자 빠지자 살짝 빠지자.
<clears throat> 힐이 너무 안 들어와.
호그 컷, 호그 컷. 심해 있어, 심해.
솔저 개피. 솔저 화물에 개피.
아, 시청자분들이
솔저 솔저 개피 진짜
와, 진짜 권총질을 진짜 잘하시네요.
그렇게, 그렇게, 어, 솔랭 돌리라고 그래가지고.
솔저 쬐어요. 심해 사 심해 사.
나도 덕후님이랑 같이 게임하고 싶은데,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솔랭 돌리라네.
심해 필 심해 필. 심해 반 심해 반. 심해 잡아. 심해 심해 컷.
아, 이거 내려오면서 던졌는데, 왜 이렇게
순간이동기 쏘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딜이 안 나오냐.
저 멀어요.
거의 하늘에다 쏘는 폭죽인데? 얘가.
저 가고 있어요.
아, 미안, 미안. 응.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열심히 밀고 있기는 한데,
이 층에, 이 층에 솔져.
파란님은 솔로만이지 않나? 백슬래시
다시 한번 모이자.
너무 높아서.
모여서 다시 가요? 저 숨어있어요, 지금.
하...
아니야 좋아.
미안해.
이제인가?
이게 디바로
궁 눌러봐요, 궁.
아, 진짜 솔져, 씨.
뭔가 해줄 수 있는 그림이 한정적인 것 같아.
트레는 사는 게 중요해, 사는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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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많이 잘리니까. 아, 안경님 어서 오세요. 뒤에 로독이 있는데도
저기 포탑 거의 다 다 파셨어?
포탑 쫙 깔려있어요, 벽면에.
들어가서
왼쪽 벽면에 포탑 개 많아.
다, 다 부셨어.
보셨어요?
어, 부셨어.
네, 나 없어요. 우리 시간 너무 많이 끌렸어. 이번에 가야 돼요.
뭐야, 자리 안 죽었.
호구한테 궁이나 채워줘 이 돼지야.
나 순간이동 위치 찾으면 때리거든?
아,
심해, 심해 필, 뒤에.
아까 호, 아까 호그가,
심해 필. 심해 컷.
아 황금 심해야. 와, 시메트라 씨. 야, 황금 심해네. 와, 디바가 있는데.
적 순간 이동기를 찾았어. 동그랗게 순간 이동기가 있어.
야, 또 죽었어?
어, 텔레포터 저기 성당 아래 흰색, 흰색 작은 거 있는 거에 있어.
아, 우리, 우리 왜 이렇게 꼬여? 빠져봐.
다시 부셔놨어. 어, 어떻게
모두 모여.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직 못 부셨어.
가자, 가.
아, 이번 판 짜봐야 되는데.
우리 공 많아. 디바님 날아가봐요, 앞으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둘이나 잘랐잖아.
솔저 봐줘, 이치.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형님 어디에요?
어디 벽으로 숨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이기러 가자.
뭐 있다, 뭐 있다, 위에.
루시 아마 뒤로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네.
화물 위에 루시우. 잡아, 솔저.
진짜 신기해. 힐러만 잘려.
아.
잠깐만 아프면 돼.
으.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다시 가자.
신기하게 힐러만 잘려? 한 번밖에 기회가 없다 이거.
시간 애매한데?
시간이 애매해졌어.
트레 있으니까 빠져봐요. 천천히 와봐, 나머지.
야, 그래도 열심히 한다 야. 안 하고 라인.
아나필.
아, 루시오 또 잘렸어.
아, 좋겠다. 아나필.
아,
아나 깊숙이 필.
이거 둘 잘리면은 못 들어가는데. 아씨,
솔저 입장에서 라인 디바가 있으면 겁나 짜증. 삼 분피 경쟁 안 잡히는 중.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야.
내가 열심히 했어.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여기서 약간 이 정도가 모자라. 이 정도는 디바로 어떻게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비비고 있어, 빨리 와봐. 수고.
여기서
미안.
혼자 해서 그런다.
어 여기서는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트레가 여기서 원래 큰 그림 그렸어야 되는데, 아,
잡힌다. 잡혔냉. 잠시 뒤에 물결 패턴.
여기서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제가 솔저하면 라인이 짜증나고 디바는 궁 쓸 띠 말곤 신경 안 쓰는.
아, 트레가 시메트라 할 때부터 아무것도 못하는 애가 지금 저걸 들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잘하고 못하고 싸움이 없이 거의 팀발로 만져서 이겨야 되는데 지잖아 이게. 아, 상대는 열심히 하는데 우리는 지는 조합이니까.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음? 이길 수가 없잖아.
여기선 딜러가 밀어줘야 했어요.
음, 딜러가 밀어줬어야 되는데 내가 매트릭스로 뭐 할 수 있는 번개가 한계가 있으니까.
케어받는 디바만큼 짜증나는 거 없죠.
음,
솔맥 입장에선. 소자니 매트릭스 안 소자니 아프고.
음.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다 한 거지 뭐.
솔저야 생체장이라도 갈지?